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코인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리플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코인 설명 들어가기 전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리플 코인은 바닥권에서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바닥권 대비 이제 25%가량 수익을 내드렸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현재 리플이 가지고 있는 이슈와 재료들 엑기스만 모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리플이 SEC와의 재판에서 승소할 경우에는 2025년까지 5,500원까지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어요. 실제로 리플과 이제 머니그램 같은 기업 간의 어떤 파트너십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다가 상장 폐지했던 거래소에 대한 재상장 추진도 가능하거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리플 승소를 직감한 고래가 최근에 1회 거래에 1회 거래입니다. 한 번 거래할 때 2,034억 원어치를 매수를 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현재 리플에 대한 어떤 소송 진행 방향 자체가 리플에 유리한 쪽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SEC가 패소할 확률이 더 높은 쪽으로 시장에서 기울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코인베이스의 재상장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로서는 이제 amicus brief라는 거를 통해서 요청서를 이제 법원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SEC 소송으로 코인베이스 고객들도 손해를 봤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코인베이스는 리플에다가 지원 사격을 하겠다. 문건 자체가 이제 amicus brief로서 법원 쪽으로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제3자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제 코인베이스뿐만 아니라 미국 블록체인 협회를 포함해서 리플을 좀 지지하기 위해서 법원에 amicus brief를 제출한 상황이다. 이 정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플과 이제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을 진행 중인 SEC 같은 경우는 이제 리플이 미등록 증권의 발행과 판매에 관여했음을 입증하는 직접적인 이제 증거 중에 하나가 힌먼 연설문이다라고 하면서 이 연설문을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SEC 측에서는 힌먼 연설문이 리플은 증권 여부 판단 기준을 통과하지 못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리플 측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유가증권이 아니다라고 언급한 내용까지 포함해서 리플 이제 CEO가 이번에 이제 11월 중순에 판사 앞에서 힌먼 연설문 관련 답변 브리핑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SEC와 이제 소송 자체가 2023년 상반기에 해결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요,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많은 분들께서 수익 인증사진 보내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보내드릴 수 있는 종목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종목방 입장 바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큰 수익 위해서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리플 시가총액 살펴보도록 할 텐데 순위가 이제 6등의 랭크가 되어 있고 시가총액이 32조 원 규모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소송만 제대로 끝난다라고 한다면 시가총액 2배 정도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바이낸스 거래량 포함해서 뭐 전세계 여러 나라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근본 코인 성격으로서 차트상의 이전 흐름을 살펴봤을 때 기본적으로 250원 부근에서 시세 자체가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시작된 시세가 2,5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거의 900% 가까운 수익이 난 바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2차 파동 만들었던 게 700원 라인이죠. 700원에서 지지해주고 나서 상승한 게 1,500원까지 120%가량의 수익이 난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가 좀 이제 장기적인 하락 추세로 변질이 됐는데, 그리고 나서 최근에 수렴을 하고 나서 가격 자체가 좀 상승세가 있었어요. 그리고 단기 바닥을 형성한 게 이제 650원 부분이거든요. 650원에서 750원 단기 이제 박스권 형성하면서 현재로서는 이쪽 라인 박스권 하단부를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송에 대한 이제 진행 방향 때문에 현재로서는 눈치 보기 장세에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했을 때 현재 시점에서는 박스권 하단이자 정확한 매수 급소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으면서 급등 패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750원까지 단기 목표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장에서 리플과 더불어서 투자 시장의 거시적인 부분, 경제 관련 이슈들도 살펴봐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가장 큰 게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이죠. 내년 초에 끝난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난다라는 게 얼마나 큰 이슈냐라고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직접적인 폭락이 나온 이슈가 금리 인상 때문이었죠. 인플레이션으로 촉발된 금리 인상 시기로 인해서 1년 동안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이런 단기적인 차트 패턴만 봤을 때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낮아지는 수렴 이후의 방향을 상승으로 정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앞으로의 좀 대세 상승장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악재라고 여겼던 금리 인상도 없어진 상황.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미국 장도 살펴보면 야간 선물 기준으로 양봉, 게다가 이제 원달러 환율도 1419원대로 떨어진 모습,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현재 국내 증시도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서 현재 시점에서는 최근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지난 2020년 장세, 유동성 장세랑은 달라요. 지금은 무조건 단타로서 안전하게 5%, 10% 수익 보고 나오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물린 종목, 보유 종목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정리하시고 만든 새로운 투자금으로 단타로서 수익 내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유 종목 진단 필요하시면요, 신청해 주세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진단 바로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운영 중인 종목방에서는요, 7월 한 달 32개, 8월 29개, 9월 33개, 10월은 60개 정도 코인에서 수익을 내드리면서 수익을 아주 잘 내는 코인방이다 정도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목방에 대해서 입장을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적으로 저희가 수년간 많은 분들 관리 도움 드리면서 느끼는 점은요, 투자에 있어서 정보력이나 차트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에는 심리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가야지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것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하지만 누군가는 1,000만 원을 손실 본다면 누군가는 1,000만 원을 수익 볼 수밖에 없는 것이 투자 시장의 흐름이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저희 종목방에 계시는 직장인분, 전업주부분, 그리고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많은 분들까지도 현재 소액으로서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도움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했을 때 투자금 200에서 한 300 정도 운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 결과는 나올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거래량 붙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겠지만 많은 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 실질적으로 내 계좌에 수익이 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 종목방은 적중률 그리고 미리 목표가를 설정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계좌에 수익 실현을 해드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모든 추천 종목이 고점에서 팔고 나온 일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루에 그래도 한 5%, 10% 정도 수익 목표로 진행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매수랑 동시에 미리 설정해드린 목표가를 통해서 업무 보시거나 일하시는 와중에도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편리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일단 욕심은 내려놓으시고 그래도 안전하게 수익 보시면서 재테크 수단으로서 자금 운용해 나가실 분들 영상 하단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종목방에 대한 입장 바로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남들이 공포심리로 인해서 투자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시점입니다. 오히려 이럴 때 용감하게 베팅하실 줄 아는 분들만이 수익이라는 열매를 먹을 수가 있을 거고요. 현재 힘든 시기 맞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같이 힘내서 이겨내도록 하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입니다. 현재 정회원분들에게만 공유드리고 있는 우리 채널 황금 종목은요. 현재 이슈가 확실하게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바닥권에서 상승 신호를 알리는 매집봉이 한 차례 떴었죠. 그리고 나서 개미털기 형식으로 조정 주고 나서 바닥을 완벽하게 다진 후에 여기서 나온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까지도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모든 이평선들이 수렴해 있는 현재 구간, 정확히 눌림목 구간에서 바닥을 다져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노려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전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 급등 패턴으로 진입할 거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나오는 기대 수익률이 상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